어, 힘드세요? 아, 지금 약간 서핑 됐는데. 이게 맞나? 풀무원 지구 식단도 있어.
저희 이런 후원금은 환경영화제 활성화와 맹그로브 나무 심는 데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하고 싶은데.
네.
다용기를 일상합시다.
정민님 저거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 숟가락. 언제 쓸지 모르니까.
응? 아, 다회용기.
아, 그럼요, 그럼요. 다회용기 또 일상화 해야죠. 아이스크림 먹고 할 때.
정말 너무 좋다.
음, 맥도날드 갈 때 필요하면은 바로 쓰면 돼요.
괜찮은데요?
그쵸? 자, 다들 여러분, 다용기를 일상화합시다. 화이팅!
와.
되게 많은 업체에서 참여를 하네요. 그쵸? 업체보단 기관이겠죠?
애니라서.
아니 카메라만 들면 연출이 되셔가지고.
어, 어, 연출, 연출이에요? 뭐예요? 진짜예요?
이게 저 그냥 편안하게 보고 있었는데 옆에서
아.
그 파우치부터가 너무 불편해.
카메라
<laughs>
내려주고
아니, 저 손 이거는 화보.
네?
화보예요.
<laughs> 이거 이건 찍지 말아주시죠.
엣지 있다.
이거는 자연스러운 화보면 좀 이렇게
어. 어.
포인트를 줘야죠.
짠. 어때요?
물맛이 아주 좋은데요?
<laughs> 오.
약간 에비앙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laughs> 진짜요?
살구 맛을 자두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자두와인. 자두. 자두의 색, 자두의 향, 자두의 맛. 눈, 코, 입의 순서로 술을 한번 드셔보시면 좋습니다. 얘가 자두 그 자체.
어, 얘는 진짜 자두 맛이 다 맛있어.
얘가 자두입니다. 네.
다 맛있었어요.
이제 기억이 안 나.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앞에
기억이 안 나죠.
고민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무리가 더 많은, 네, 그런 제품.
꽤 느껴져가지고.
네, 얘는.
자, 그 대한민국의 환경과 비교를 하면서 영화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음, 전 특히 노동 환경과 관련해서는 이 대한민국의 용역 업체와 이 영화에 나오는 홍콩의 용역 업체 사람들의 노동 환경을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도 대한민국에서는 차량을 이용하고 저도 안전한 노동 환경이 보장이 되는데 저 영화에 나오는 홍콩에서는 우리나라에서 폐지 주우시는 할머니들, 할아버지들과 일하는, 일하는 게 비슷하다.
쓰레기를 수거하시는 노동자분께서 도로 한복판에서 쓰레기를 수거를 하시는데 뒤에 대형 트- 버스가 한번 와요.
맞아요.
그걸 보면서 위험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동시에 그 대형 버스가 그분이 쓰레기를 다 천천히 좀 들어서 수거하시는데 시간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클락션을 안 누르고 기다리시더라고요. 그 부분이 되게 국내랑은 좀 다른 분위기인 것 같다 싶기도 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낮 시간대도 많이 나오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용역이 뭐 여섯 시인가? 일곱 시 이후로 다니셔야 되고 오히려 낮에 다니시면 민원이 가거나 그게 안 되는 규칙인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은 쓰레기를 치우는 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좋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약간 님비 현상 같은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우리가 좀 본받아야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분들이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는 문화는 우리는 좀 본받아야 할 부분이긴 하다. 우리는 약간 그분들이랑 아예 일상 속에서 쓰레기 수거 같은 부분을 아예 구분해서 분리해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느꼈습니다.
사실 다 이 사회 필수 인력분들이시거든요. 그렇죠. 이런 인력분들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 우리 사회에서도. 적어도 영화 내에서는 아, 그런 분들에 대한 존중이 조금이나마 있구나.
감사한 일을 하고 있는 분들 중에 하나다? 라는 인식도 좀 쌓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물이 이제 주인이 되면은 땅이 독점을 하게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이게 무슨 뜻이지? 전혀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물이라는 단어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그 중에서 돈이라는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감독이 영화 내내 보여줬던 장면이랑 연결되는 키워드라고 생각이 들었어서.
실제로 저는 그 홍콩 시내에 나오는 그 모든 장면들이 진짜 딱 마천루 그 높은 곳 아래에서 이런 자본주의라는 시장 이 세계를 위에서 딱 내려봤을 때 사람들의 일상적인 내용들을 볼 수 있는 부분이었어서 그게 신기했고, 마지막에 돈이라는 얘기로 풀어지면서 이런 현대 사회에서 랜드라고 하는 이 생물, 어쩌면 인간 혹은 쓰레기, 친환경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복종을 하게 되는지 약간 그런 흐름이었나 싶어서 되게 신기했습니다.